1분 동안 근육을 무려 240번 자극, 하루 6분만 투자하면 탄탄한 팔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미 400만 명이 경험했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Shake Weight! Shake Weight는 2.5파운드 진동 덤벨입니다. 작동 원리는 간단합니다. 덤벨 양 끝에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손잡이를 잡고 흔들면 덤벨이 좌우로 격렬하게 움직이죠. 덩달아 발생한 진동은 팔뚝과 어깨, 가슴을 쉴 새 없이 자극합니다. 창업자 요한스는 Shake Weight가 일반 덤벨보다 운동 효율이 최대 5배 좋다고 주장했는데요. 일반 덤벨로 30분 동안 할 운동이 Shake Weight로는 6분이면 충분하다고 홍보했죠. Shake Weight는 2010년 미국을 뒤흔든 혁신이었습니다. 2008년 버락 오바마 당선은 난데없이 민소매 패션을 유행시켰습니다. 역대 영부인들의 보수적인 패션과 달리 미셸 오바마는 팔을 과감하게 드러내며 건강한 자태를 뽐냈죠. 미디어는 새로운 그림에 열광하며 sleeveless 트렌드를 부추겼고 동년배 여성은 탄탄한 팔뚝을 올해의 목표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베이비부머 여성은 헬스장을 두려워했습니다. 덤벨을 집어들면 덩치가 커질 거라 믿었고 운동을 미루며 팔뚝 살만 빼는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요한스는 오해에서 기회를 낚아챘습니다. 그는 다이나믹 관성이라는 개념을 소개하죠. 결국 격렬한 진동운동인 셈인데요. 그 과학적인 뉘앙스와 극적인 작동 방식은 팔뚝살을 효율적으로 털어낸다는 인상을 심어줬죠. 디자인은 매끄럽고 무게는 가벼워 테이블에 올려놔도 위화감이 없었는데요. TV를 보면서 사무실을 오가며 사용하면 굳이 헬스장에 갈 필요가 없다고 속삭였죠. 이렇게 Shake Weight는 베이비부머 여성의 고민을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오해는 바로잡지 않았죠. 오히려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좋은 운동기구를 만들어 홍보하기보다 홍보하기 좋은 운동기구를 만든 셈입니다. 창업자 요한슨은 인포머셜 업계에 내놓으라 하는 마케터였습니다. Shake Weight는 별안간 성공했습니다. 테스트 삼아 내보낸 광고에 다음날 홈페이지가 다운됐습니다. 이틀날에는 지미 키멜이 Shake Weight를 언급했죠. 곧바로 SNL crew와 사우스파크, 프라임타임 TV쇼 호스트들이 진동 덤벨을 들고 나왔습니다. 물론 그들이 성능에 매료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직 흔드는 데만 관심 있었죠.
SNL은 제품이 아닌 광고 영상을 판매하는 스케치로 Shake Weight의 선정성을 꼬집었습니다.
Introducing the Shake Weight commercial DVD. A lightweight DVD featuring the Shake Weight commercial 3 times on a loop, then some static, and then nothing else.
SNL 스케치가 불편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요한스는 답했습니다. 웃기기만 한데 뭘. 즐거웠겠죠. 계획대로 되고 있으니까요. Shake Weight가 등장하기 한 해 전 Snuggie는 미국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당사자만 부끄럽지 않은 이 제품은 패러디를 양산했습니다. TV쇼는 소매 달린 담요를 개그 소재로 사용하며 수백억 원어치 광고 자리를 무료로 내주었죠. 덕분에 Snuggie는 반년 만에 400만 장 이상 판매하며 1,040억 원 매출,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Snuggie 창업자는 일부러 B급 감성으로 광고를 연출했다고 밝혔는데요. 어찌됐든 화제거리가 되는 게 중요했죠. 뭐 나머지는 소셜미디어와 방송국이 알아서 해줄 테니까요. 2009년 Shake Weight는 Snuggie의 성공 공식을 답습했습니다. 선정적인 분위기가 시청자 눈길을 끄는데 한몫했다며 요한스는 Shake Weight의 야릇한 홍보 전략을 언급했습니다. 눈을 의심하게 하는 동작은 시청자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기가 찼든 무했든 우리는 광고를 끝까지 시청했고 그 기묘한 영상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했죠. 허술하게 드러난 그 sexual 뉘앙스에 대중은 오히려 열광했습니다. 패러디가 양산됐고 방송 작가들은 유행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서둘러 Shake Weight segment를 준비했죠.
It's ridiculous.
Yeah, try to make it look not dirty. Try.
I can't. I can't.
You can't.
방송국은 한결같이 진동 덤벨을 외설적으로 표현했지만 황금 시간대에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용하는 모습은 역설적으로 제품의 신뢰도를 높였죠. 대중은 Shake Weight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년 남짓한 기간에 Shake Weight는 400만 개나 팔리며 1,000억 원대 매출을 올렸습니다. Shake Weight의 성공 신화는 거기까지였습니다. 일반 덤벨보다 운동 효율성이 좋다는 것은 Shake Weight가 직접 고용한 연구소의 주장이었죠. 스포츠과학 의학저널과 Consumer Reports는 실험 결과에 반박했습니다. Shake Weight 운동 프로그램은 일반 덤벨 운동보다 근육을 활성화하지 못했죠. 심지어 근력을 키우는 데 필요한 자극의 60%밖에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과장 광고였습니다. 그런데 소송의 나라는 놀랍도록 조용했죠. 소비자를 기만했다는 소송은 접수되지 않았는데요. 아마 대부분 장난으로 구매했다는 방증이지 않을까요?
미국을 뒤흔들었던 운동기구는 대중화된 밈이 소멸하듯 2년 만에 자취를 감췄습니다. 오늘날 Shake Weight는 영화 소품으로 가끔 모습을 드러냅니다. 황당한 운동기구를 꼽을 때면 어김없이 등장하죠. 운동기구로서의 수명은 다했지만 밈으로 여전히 온라인을 떠돌고 있습니다.
I'd say that you sound like an infomercial, but not a good one, like Slap Chop, more shake weighty.
요한슨과 Shake Weight는 인포머셜 마케팅 문법을 따랐습니다. 신제품이 출시된 후 소비자 리뷰와 연구 결과가 쌓이기까지는 term이 존재합니다. One-hit wonder가 목표인 판매자는 그 사이에 재고를 소진해야 하죠. 그래서 그들은 소비자 시선을 사로잡는 데 집중합니다. 효과는 과장되게 표현하고 화면은 자극적으로 연출합니다. 지름길을 약속하고 통행료는 속는 셈 칠 정도로 저렴하게 받죠. 소비자 일상의 제품을 끊임없이 노출하며 리뷰를 기다리는 인내를 시험합니다. 그렇게 요한슨은 400만 명을 현혹했습니다. 그리고 Shake Weight라는 희대의 밈을 남겼죠. 2012년 요한슨도 제품과 함께 미디어에서 모습을 감췄습니다. 그리고 10년 후 전미 최고 디자인 대학 파슨스 디자인 스쿨 교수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인포머셜 업계 경험을 토대로 비즈니스 방법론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요한슨은 수업 중에 Shake Weight를 어떻게 언급할까요? 바이럴 마케팅의 성공 사례? 과장 광고, 올바르지 않은 광고 행태? 아니면 부끄러워 언급조차 안 할 수도 있겠네요. 스포츠 그 너머 비욘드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